자, 여러분이 대학을 진학할 때에 이제 학과를 선정하게 되겠죠. 근데 건축학과나 건축공학과는 여러분이 좀 기본 사전 지식이 있는 분은 좀 쉽겠습니다만은 좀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좀 배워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는요, 대학에서 공과대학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대학의 홈페이지 가시면 공과대학으로 들어가시면 건축공학부가 있습니다. 건축공학부에 건축학 전공과 건축공학 전공 이렇게 두 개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처음 만나시는 분들은 건축학과 건축공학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보면 건축학 전공이 오 년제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과가 사 년제 시스템인데요. 건축학 전공은 오 년제입니다. 대략 정원은 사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로 되어 있는데요. 건축공학부가 대략 백 명에서 한 백십 명 정도 모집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건축학 전공 그리고 건축공학 전공 이렇게 나눠져서 진학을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많이 정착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은 건축학 전공과 건축공학 전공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종대학교 건축학과 홈페이지를 제가 가보니까요, 건축학 전공 오 년제에 관련된 설명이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학 전공은 말 그대로 건축물을 계획하고 설계하는 이론 및 방법과 공학적 기술을 배우는 전공이에요. 건축물은 건물의 안전과 기능, 그리고 또 이 설계자의 의지가 담기는 종합적인 구축물이자 문화적인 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축학은 설계자의 창조성과 예술성, 그리고 기술적인 합리성이 발휘되는 그런 분야입니다. 라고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 설명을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건축학 전공, 즉 오 년제 이 전공은요, 설계를 하는 곳입니다. 설계. 건축물을 설계를 하고 건축물을 디자인하는 그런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건축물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좋아졌는데, 아름다운 건축물이라든가 좀 독특한 건축물이라든가 건물들이 많이 짓잖아요. 그 건물들을 짓기 전에 설계하는 사람, 즉 건축사, 건축가 되시려면 건축학 전공 오 년제로 가셔야 된다. 그래서 한마디로 종합적인 예술이라고 말씀드립니다만은 기술과 예술과 또 창조성이 있는 그런 분야가 이 건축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학과를 졸업하면은 진로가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일반적으로 건축학과는 건축사 사무소, 그리고 건축 설계, 또 도시 디자인 분야라든가 또 건축학과를 나와도 건설 및 시공 분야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대학 교수나 주택, 또 건설 관련된 연구소, 그리고 각 도시나 지자체별로의 어떤 개발 연구소라든가 어떤 공단, 뭐 이런 분야로 가게 되는 거고요. 또 건축의 역사라든가 이론이라든가 평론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건축학과에 진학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건축공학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건축공학은 창조 과정과 관련된 공학적인 지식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리고 건축 시공, 재료, 구조, 그리고 건축의 어떤 생산 과정을 효율적으로 어떤 관리하는 그런 그 능력이라든지 어떤 시스템, 그리고 한마디로 좀 엔지니어링적이 강한 그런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축학이 건축물을 설계하는 이론과 기술이라면 건축공학은 건축 환경이나 건축 구조, 시공 재료 이런 공학적인 지식을 탐구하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엔지니어링적인 학문이 되겠는데요. 이래서 이제 건축학과와 공학이 좀 다른 측면이 있고요. 건축공학과를 졸업하게 되면은 진로가 건설회사, 그리고 감리한다든지 어떤 씨엠, 여기서 씨엠은 컨스트럭션 매니지먼트입니다. 건설 관리죠. 예, 그런 회사를 들어간다든지, 그리고 건축 시공, 그리고 이제 구조 설계 사무소가 있습니다. 근데 구조 설계는 구조 기술사를 취득을 해서 말 그대로 건축물의 구조에 대한 기술적인 거를 이제 설계하는 곳이 이 구조 설계 사무소고요. 그리고 구조 감리, 그리고 설비나 어떤 기계, 그런 설계 사무소의 어떤 공학 관련된 그런 회사로 취업하는 게 이 건축공학과의 졸업 진로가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요약하면 건축학은 건축 설계, 건축사, 건축가, 이제 그런 게 건축학과고요. 건축공학과는 건축 시공이나 구조, 또 구조기술사, 시공기술사, 엔지니어링 이런 분야가 건축공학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건축가라든가 건축 설계라든가 건축사가 되시려면 건축학과를 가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